나이 들수록 인생은 점점 더 무거워집니다. 십 대엔 철이 없습니다. 이십 대엔 답이 없습니다. 삼십 대엔 집이 없습니다. 사십 대엔 여유가 없습니다. 오십 대엔 일이 없습니다. 육십 대엔 낙이 없습니다. 칠십 대엔 기운이 없습니다. 팔십 대엔 살 날이 얼마 없습니다. 하지만 인생은 그것만으로 설명되지 않습니다. 눈을 돌려보면 삶은 여전히 아름답습니다. 십 대엔 친구가 있습니다. 이십 대엔 청춘이 있습니다. 삼십 대엔 가족이 있습니다. 사십 대엔 자식이 있습니다. 오십 대엔 안정이 있습니다. 육십 대엔 손주가 있습니다. 칠십 대에는 쌓아온 인생의 해답이 있습니다. 팔십 대에는 남은 시간도 감사로 채울 수 있습니다. 오늘도 당신의 삶엔 있는 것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니 너무 늦게야 깨닫지 마세요.